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가 1.6도, 안동이 영하 2.3도까지 떨어졌지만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6.1도, 구미 15도, 안동 12.8도, 포항이 16.3도까지 올라서 일교차가 컸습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날인 내일은 대체로 맑고 평년보다 기온이 2도에서 4도 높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4도, 안동 1도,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7도, 안동 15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네, 2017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오늘 각 학교마다 예비 소집이 있었는데요. 수험생들은 긴장감 속에 수험표를 받아들었고 서로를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능을 하루 앞둔 예비 소집일, 교사와 학생이 한 목소리로 마지막 수능 응원을 합니다. 선생님은 사소한 실수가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다며 다시 한번 유의사항을 전달합니다.
휴대폰을 가져갔을 때는 1교시 전에 휴대폰을 수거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출할 수 있도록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휴대 가능한 시계는 시침, 분침, 초침이 있는 무슨 시계입니까? 아날로그 시계가 되겠습니다.
수험표를 나눠주는 선생님은 한 명 한 명 이름을 부르며 잘할 수 있다는 신뢰를 보내고 학생들은 선택 과목이 제대로 기록돼 있는지 시험장은 어디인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3학년 초기에는 열심히 하고 수능 시험 치면 그 성적도 괜찮게 나와서 자신 있었는데 수능이 가까워올수록 점점 불안해지고 모든 과목이 불안한 것 같아서 계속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도전에 나선 재수생들도 실수 없이 시험을 치러 준비한 만큼 성적이 나오기를 기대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좀 부담스럽고 더 잘 쳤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기대도 되고 더 했으니까 한 만큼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싶은 기대도 되고.
수능일인 내일 수험생들은 1교시 응시 여부와 관계없이 수험표와 신분증을 지참해 아침 8시 10분까지 입실을 끝내야 합니다. 반입 금지 물품은 가지고만 있어도 부정행위로 간주되기 때문에 입실에 앞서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한편 교육부는 수능 당일 지진 발생 가능성에 대비해서 이영 차관을 반장으로 비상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해 오늘부터 지진 상황을 점검하는 한편 내일 수능시험 도중 지진이 발생하면 신속하게 각 시험장에 지진 대처 가이드라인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경주 지역 각 시험장에는 수능 당일 지진 전문가와 소방안전 전문가를 배치하고 경주교육청은 지진 비상점검단을 운영합니다.
국방부는 오늘 사드가 배치될 롯데스카이힐 성주 골프장과 유휴 예정 군용지인 남양주 터를 교환하기 위해 양쪽 터에 감정평가를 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미국 새 행정부와 협의해서 계획대로 사드를 내년 중에 배치할 방침인데 트럼프 당선인이 사드 배치 비용을 요구할 가능성도 있어 사드가 계획대로 배치될지 회의적인 시각도 적지 않습니다. 중국 화장품 기업인 신생활그룹이 오늘 대구 한의대학교에서 경상북도 경산시와 공장 건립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에 서명했습니다. 이 그룹은 경산 지식서비스 연구개발지구 3만 3천 제곱미터 터에 500억 원을 들여서 화장품 공장과 연구소를 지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경북의 화장품 산업 비전을 이제 가게 되는데 지금 현재는 미국이 보건부가 적으로 17년도에 인구 절벽으로 인해서 지금 복도 본사 예설이 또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생산이 지금 10년 전에.
하지만 지난 4월 중국 상하이 투자협약 때보다는 그 규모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2016 디자인 위크 인 대구와 제35회 대구 디자인 전람회가 오늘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서 개막돼 20일까지 계속됩니다. 대구 경북 지역 유일의 전국 규모 디자인 전시회인 디자인 위크 인 대구는 4개 주제의 디자인 전시와 디자인 세미나, 각종 체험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또 대구 디자인 전람회에는 6개 부문 320여 점의 작품이 출품된 가운데 각종 수상작과 추천 디자이너들의 작품이 선보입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 김용환 위원장이 오늘 월성원전 점검을 위해서 경주를 찾은 가운데 경주 학부모 행동과 탈핵 경주시민 공동행동은 경주가 지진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사실이 입증됐다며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원전 주변에 즉각 정밀 지질 조사를 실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원전 안전을 위한 최대 지진평가 기준을 새롭게 마련할 때까지 월성원전 1, 2, 3, 4호기의 가동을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구문화방송이 지난달 보도한 어린이집 교사 아동학대 의혹과 관련해 경찰은 어린이집 교사 26살 A씨가 3세 반 아동 5명에게 강제로 밥을 먹이고 상습적으로 안마를 시키거나 방치하는 등 정서적인 학대를 한 혐의가 있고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학대 피해를 호소한 아동 중 일부는 학대로 인한 외상 후 스트레스 판정을 받아 아동보호전문기관에서 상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시군이 지난해 8월 도민 4만 1,000명을 면접 조사한 결과 자신을 중상계층이라는 응답이 54.1%로 2년 전보다 3.4%포인트 낮아졌습니다. 또 노인 복지 확대를 위해 세금을 더 부담할 수 있느냐는 물음에 그렇다는 응답률도 지난 2013년에 47.2%였지만 지난해에는 44.6%로 나타났습니다. 거주지 만족도는 평균 50.8%로 나타난 가운데 군위와 영양, 영덕군이 높았고 포항과 경주, 구미, 경산은 평균을 밑돌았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